지금 <clears throat> 코로나 거리두기 4단계로 인하여서 현장에서 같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각자의 처소에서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님들께서 정말 이 시간 큰 은혜의 시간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는 교회들이 참 많습니다. 교회도 각자의 신학적 입장에 따라서 교단을 형성하기도 하고 무교회주의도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한 교회 안에서도 저마다 성경적인 입장을 취하여서 다양한 직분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처음으로 아미쉬 공동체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미쉬 마을로 여행을 한번 가본 적이 있습니다. 전형적인 아름다운 시골의 마을입니다. 운전해서 계속 가고 있는데 운전을 집중하다 보니까 저는 못 봤는데 <clears throat> 제 옆에 앉아있던 아내가 어떤 귀여운 아이가 옥수수를 이렇게 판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차를 다시 돌려서 그 아이들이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그랬더니 한 6살, 7살 정도 돼 보이는 남매가 길에서 옥수수를 팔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차에서 내려서 가까이 가보니까 여자아이 옷은 기성복이나 구입해서 입은 옷이 아니라 직접 만들어서 입은 파란색 원피스였습니다. 이렇게 가위 자국이 보일 정도로 직접 만들어서 입은 옷이었습니다. 또 밭에서 일하는 농부를 보니까 아직까지도 말이나 소를 이용해서 동물을 이용해서 농사를 짓고 있는 풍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21세기에 아직도 이런 곳이 있나 할 정도로 의아해했습니다. 사실 아미시들은 문명과 과학, 교육의 혜택을 모두 거부하고 단독적으로 그들만의 공동체를 형성해서 세상과는 단절하여 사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신앙생활 역시 교회에서 모여서 하는 것이 아니라 각 가정에서 가장인 아버지가 인도해서 예배를 드리고 각 가정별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제가 선교지에 있을 때 그곳 교회들은 대부분 가정교회, 지하교회였습니다. 그래서 하루는 저와 같이 살고 있는 한 중국 형제에게 교회 직분에 대해 이야기를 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대화를 하다 알게 된 것은 현지 가정교회, 지하교회는 전도인이라고 불리는 교회 리더들과 이들을 돕는 평신도분들, 그리고 나머지 성도분들은 그냥 형제, 자매라고 부르는 것이었습니다.
또 제가 신학교를 입학해서 학교 근처의 교회들을 탐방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교회 성도가 몇천 명이 되는 큰 교회 주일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마침 그 교회에 집사 안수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깜짝 놀란 것은 그렇게 큰 규모의 교회인데 집사 안수받는 분들이 형제 5, 6명밖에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큰 교회에서 소수의 남성만이 집사로 임명받는 것에 참 의아해했습니다. 이렇듯 로마 카톨릭으로부터 교회들이 개혁하여 나온 이후 유럽과 전 세계에 다양한 형태의 교회와 직분제가 존재해 왔습니다. 하지만 초대교회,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운 교회와 사도 바울이 유럽 선교를 하며 세웠던 초대교회 교회의 직분은 어땠을까? 오늘 본문이 바로 초대교회 직분에 관하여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1절과 2절, 디모데전서 3장 1절과 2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오늘 본문에서 감독이라는 교회 직분이 등장합니다. 특별히 2절의 마지막 부분에서 가르치기를 잘하며라는 조건이 등장하는 것을 보면 교회 안에서 감독은 가르치는 역할을 담당하는 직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신약성서에 보면 가르치는 직분에 대한 다른 명칭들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뒷부분 디모데전서 5장 17절과 18절을 보면 잘 다스리는 장로들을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라고 나옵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 교회 내에서 장로들, 특별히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장로에게는 충분한 사례와 보상을 하라는 내용입니다. 결국 장로라는 직분 역시 가르치는 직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에베소서 4장 11절에 보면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요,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는 당시 교회 안에 어떠한 직분이 있었는지 간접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즉 교회에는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 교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헬라어 원문을 보면 다른 직분 앞에는 정관사가 다 붙습니다. 하지만 교사 앞에는 정관사가 붙지 않습니다. 이는 문법적으로 목사와 교사가 동일한 직분, 즉 목사인 교사, 교사인 목사, 가르치는 목사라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목사라는 직분 역시 교회 내에서 가르치는 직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약성서의 여러 부분을 종합해보면 감독, 장로, 목사는 한 직분을 여러 가지, 세 가지 다른 기능으로 표현한 명칭입니다. 장로는 경험이 많고 존경받을 만한 연장자를 가리키며, 감독은 교회를 맡아 돌보는 사람, 목사는 목자로서 성도들에게 영적 양식을 공급하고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할 책임이 따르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특별히 침례교는 성경을 완전하고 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말씀대로 교회를 세우려는 교회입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무수한 핍박에도 목숨까지 바치며 지켜왔던 침례교 신앙이 바로 이 말씀대로 교회를 세우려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전통적인 침례교, 건강한 침례교의 교회 직분은 장로, 감독, 목사로 불리는 가르치고 교회를 맡아 돌보고 인도하는 전임 목회자 직분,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가 부흥하며 사도의 일을 도와줄 일꾼을 세웠던 것처럼 평신도 중에 전임 목회자를 열심히 도와 교회를 세우는 일꾼인 집사 직분, 이 두 직분만이 성경에서 말하는 공적인 직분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어떤 것이 감독, 장로, 목사로서 교회를 이끌고 다스리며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자의 조건이 될 수 있는가입니다. 먼저 1절에 보면 미쁘다 이 말이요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라고 나옵니다. 먼저 목회자로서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소양에 대해 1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9장 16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온 이유, 바로 영생을 위해서 선한 일을 사모했기 때문에 예수님께 찾아와서 물어봤던 것입니다. 따라서 선한 일을 사모한다는 것은 즉 영적인 갈망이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당연히 교회에서 목사로서 가르치는 자로서 영적인 갈망은 필수 조건입니다. 영적인 일에 전혀 관심도 없고 준비도 되어 있지 않는 자는 결코 목회자가 될 수 없습니다. 한편 초대교회 당시에 감독, 목사가 되는 것은 완전한 헌신과 희생이 필요했습니다. 따라서 이런 직분을 맡는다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목회자가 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었기에 그 자체가 선한 일로 간주되었습니다. 즉, 교회와 성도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모든 일이 바로 선한 일이었습니다. 계속해서 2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이 말씀을 보면 특별히 감독의 자격 두 가지 방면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자기 자신에 대한 부분이며 둘째로는 나와 상대방, 타인과의 관계에 대한 것입니다. 먼저 책망할 것이 없다라는 것은 공격을 받지 않는 이란 뜻으로 레슬링 선수나 권투 선수가 상대 선수에게 몸을 노출시키지 않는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 말은 우리를 공격하는 사단에게 공격할 빌미를 주어서는 안 됨을 의미하며 구약의 희생 제물을 하나님께 드릴 때 흠없는 제물을 드려야 했던 것과 연관이 됩니다. 그래서 먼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몇몇 교회들과 교단들은 목사와 목회자의 결혼을 반대하기도 하고 독신 정책을 고수합니다. 물론 목회자가 결혼을 함으로써 따라오는 단점들이 있습니다. 가정과 자녀에 대한 책임이 증가하게 되어 교회의 사역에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여러 가지 폐단이 일어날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교회 역사를 보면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기독교를 로마의 국교로 선포했을 때 당시에는 사제의 결혼을 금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5세기 이후 교회에서 세습이 일어나고 11세기 이르러서는 교권 세습의 폐단이 극심해져 독신 규정을 강제하는 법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성경 어디에도 장로, 감독, 목사 등 목회자의 결혼을 금하는 말씀이 나와 있지 않고요. 사도 바울 역시 독신으로 살았지만 교회 지도자의 결혼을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종교개혁을 일으킨 루터 역시 사제가 되었지만 독신 서약을 해야 하는 맹세를 깨고 결혼을 했습니다. 아내를 둠으로 불필요한 비판과 의심을 제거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 2절에서 감독의 조건 중 한 아내의 남편이란 말을 다시 자세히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부터 남성에게 영적인 리더십을 부여하셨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 디모데전서 3장 바로 앞부분인 디모데전서 2장 후반부에 보면 여자는 일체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하와가 그 후며 아담이 속은 것이 아니고 여자가 속아 죄에 빠졌음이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사실 오늘 본문 역시 바로 이 2장 후반부 내용의 연장선에서 감독의 자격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남녀 차별이나 여성이 남성과 비교해서 열등하다던가 평등하지 못하다는 의미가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사람, 남성과 여성은 동일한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평등함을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서 우리는 남성과 여성이 평등하기 때문에 모든 일, 직분, 권위가 동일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분명한 것은 교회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와 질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33절에서 34절을 보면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또 14장 40절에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교회는 가장 큰 권위이신 하나님께 그리고 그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며 말씀에 근거하여 질서 있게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순종하고 그대로 행해야 하는 것이 믿는 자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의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지만 이 땅에 죄악이 임한 이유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질서가 무너졌기 때문입니다. 천사들 중 질서에 순복하지 않고 하나님께 대적하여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오게 되었고, 그런 상황에서 아담과 하와가 자신의 자리를 지키지 않은 무질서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교회들이 현장 예배를 드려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큰 고민에 빠지고 많은 교회들이 현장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의 질서를 인정하고 순종하는 성도라면 만약 교회 전체가 현장 예배를 중지했을 때 비록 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순종하는 것이 질서 있게 교회 내에서 질서 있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다르다고 교회 전체가 결정한 상황에서 시끄럽게 반대하고 분란을 일으킨다면 그것은 절대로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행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처럼 교회도 당연히 모든 성도가 하나님 앞에 평등하고 서로 사랑하고 용납하며 서로 축복해야 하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는 반드시 따라야 합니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다면 그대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혼란에 빠졌던 고린도 교회처럼 교회가 혼란스러워지고 사단과 선악과 사건으로 인하여 죄악이 이 세상에 들어오게 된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도 교회도 무질서하게 되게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2절 후반부를 보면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절제란 단어의 어원은 아무런 포도주를 지니지 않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술 취함으로 스스로 통제하지 못하는 것과 반대인 이성과 상식에 의해 자신을 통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3절을 보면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대한민국을 비롯해서 전 세계의 성경적인 교회, 건강한 교회들 중 얼마나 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목회자가 음주를 하는 것을 용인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목사님도 인간이기 때문에 소주 한 병 정도는 마실 수 있지, 치킨 먹으면서 맥주 한 캔 정도는 먹을 수 있지라고 여러분 생각해 하시는 분 계십니까? 그런 교회가 있다면, 그런 성도들이 있다면, 그런 교회는 어떻게 보면 참 좋은 교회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술 취함에 대해서 분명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9절에서 10절을 보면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 줄 알지 못하느냐. 미혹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방금 읽었던 고린도전서 외에 로마서 13장, 갈라디아서 5장, 에베소서, 베드로전서 등 성경의 많은 부분에서 술 취함을 우상 숭배와 같은 죄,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죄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기독교인들은 음주에 대해서 심각하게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우리는 잘 분별해야 합니다. 또한 구타하지 아니하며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목회자라면, 목사는 성도를 때리거나 아내를 때리거나 다른 사람에게 폭력을 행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물리적인 폭력도 폭력이지만 어찌 보면 언어 폭력이 물리적인 폭력보다도 더 파괴력이 큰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목회자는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또한 돈을 사랑하지 아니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사로서 돈을 추구하고 살고 성도들로 하여금 돈을 사랑하는 목사라는 인식을 갖게 한다면 목사로서 존경을 받지 못할 뿐 아니라 나중에는 돈 문제 때문에 목회 인생이 마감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4절과 5절을 보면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가정과 자녀 문제 때문에 고민하는 목회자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아버지가 목사님이기 때문에 그런 환경에서 자라다 보니 불만이 생길 수도 있고, 교회 안에서 다른 성도님들의 안목 때문에 어려서부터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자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부터 벗어난 목회자 자녀들이 의외로 많고요. 하나님을 떠난 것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보다도 오히려 더 세상적으로 사는 목회자 자녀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목회자들도 목회에 대한 관점을 전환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대한민국의 1세대 목사님들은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다 보니 가정과 자녀를 돌볼 겨를이 없었습니다. 주일부터 그 다음 주일까지 한 주 내내 교회와 사무실을 벗어나지 않고 잠까지 교회에서 주무시며 사역하시는 목사님도 계셨습니다. 이미 세상을 떠난 어느 큰 유명한 교회 목사님의 아들의 인터뷰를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인터뷰에서 그 아들은 아버님과 평생 한 번도 가족여행을 가본 적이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목회자들도 한 교회 목회자 이전에 가장으로서 시간의 우선순위를 분명하게 두어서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을 분명하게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아내와 자녀들과 믿음과 신앙적인 얘기, 사는 얘기, 인생 얘기, 또한 좋은 곳에 가서 좋은 것도 먹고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며 자녀들로 하여금 가정이 화목하다라는 것, 정말로 축복받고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해줘야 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과 7절입니다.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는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이 6절에서 새로 입교한 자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침례를 받아 막 교회의 한 몸이 된 지체를 의미합니다. 신앙생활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그 지체는 아직 교회가 무엇인지, 교회의 질서가 무엇인지, 공동체가 무엇인지 아직 이해함이 없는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충분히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공동체와 질서에 대해 이해하는 자가 목회자로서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또한 교인이 아닌 세상 사람들에게도 선한 증거를 얻는 자여야 합니다. 이는 2절 말씀, 책망할 것이 없는 것과 비슷한 의미로 사단의 올무에 빠지지 않게 세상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존경받고 정직한 모범적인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8절부터 13절까지는 집사의 자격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집사란 평신도로서 교회와 목회자를 잘 섬기고 세우는 직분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재미있는 것은 집사의 자격 역시 목회자의 자격과 비슷하다라는 것입니다. 3장 8절을 보면요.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3절 말씀과 비슷하고요. 10절 말씀 보면 이에 이 사람들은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이 말씀은 2절 말씀과 비슷합니다. 또한 11절 말씀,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이 말씀 역시 2절 말씀과 비슷하고요. 12절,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이 말씀도 2절과 4절 말씀과 비슷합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목회자의 자격과 집사의 자격이 비슷할까요? 먼저는 초대교회 집사들 중 장차 감독, 목회자가 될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를 염두에 두어 자격이 비슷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목회자건 집사건 평신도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들은 내가 설사 목회자가 아닐지라도 집사가 아닐지라도 이 정도의 신앙적 도덕적 기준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나의 직분이 어떻기 때문에 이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직분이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성경 말씀에 근거해서 이러한 신앙적 도덕적 기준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라면 당연히 선한 일을 사모해야 하고요. 책망 잡힐 행위를 해서는 안 되고요. 가정을 잘 돌보고 관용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녀들도 어려서부터 믿음으로 잘 키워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세상 사람들에게도 비방거리를 제공해서는 안 되고 선한 증거를 얻는 자가 되어 사단 마귀의 올무에 빠지지 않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디모데전서 3장은 목회자의 자격과 집사의 자격을 사도 바울은 설명하면서 이제 디모데전서를 쓴 이유를 14절부터 16절까지 설명하며 3장이 마무리됩니다. 그것은 15절에 하나님의 집, 즉 교회에서 디모데로 하여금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 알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집은 곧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 위에 서 있고 무질서와 분란이 아닌 질서와 화평으로 모든 것이 품위 있고 질서 위에 서 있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과 교회의 질서가 모두 하나님의 말씀 앞에, 말씀 위에 서 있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이 그렇다고 해서 다른 교회, 다른 교단에서 그렇게 한다고 해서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목숨까지도 바치면서 지켜왔던 신앙과 신학을 우리는 끝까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에 근거하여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치는 여러분 되시길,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